수입 국산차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벤츠 e200 아방가르드 모델은 파격적인 프로모션 가격 혜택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단 25년식은 두 가지 라인업으로 출시가 되고 있으며 아방가르드 트림과 아방가르드 리미티드 모델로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e200 아방가르드 리미티드 모델은 일부 옵션이 빠져 차량 가격이 다운된 모델입니다. 선루프가 빠지고 가죽이 일반 가죽으로 변경된 대신 차량 가격이 400만원가량 더 저렴해졌죠. 이 부분만을 제외하고서 나머진 일반 모델과 어느 것 하나 차이 없이 모두 동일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일한 프레임을 사용했기 때문에 차량 내부 공간성이나 뒤 트렁크 공간 크기 역시 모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더불어 엔진 역시 동일하기 때문에 이전 세대 대비 부족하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 벤츠 e200 아방가르드, e200 아방가르드 리미티드 중 아방가르드 리스 견적 살펴볼까요? 현재 12월 e200 아방가르드 리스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960만원 진행하고 있으며 초기 비용 없이 36개월부터 60개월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무보증 무선납 60개월 계약 기준 월 81만원대 이용 가능하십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하지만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상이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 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 주시고 수입 및 국산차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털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어 타사 견적 비교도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락 박팀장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D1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 락 박팀장이었습니다.